옛날에 나 어릴 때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했거든. 저 진짜 어릴 때 마술사나 이런 애들이 무대에서 저 도와주실 분을 구합니다 이러면서 손을 들라 그러면 그게 그렇게 나가고 싶더라고. 그래서 제가 나중에 마음속으로 고민하다가 이제 답을 내린 게 뭐냐면, 내가 공연할 때 특히 이제 돈을 안 받고 공연할 때, 행사는 안 되지. 행사 가서 시키면 안 되고, 내가 돈을 안 받고 가서 공연할 때 분명히 이 앞에 있는 관객들 중에 무대 위에 올라와서 지 장기를 뿜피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 있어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마술 연습 지도하는데 하나 보여주고 싶거나 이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. 그럼 일부러 제가 한 파트를 넣어요. 돈 안 받고 할 때. 예를 들어 거리 공연은 안 되지. 그렇게 하면. 그런다고 나한테 득이 되는 게 없으니까. 근데 예를 들어 내가 무슨 위문 공연이나 어디 봉사 행사 이런 거 가서 내가 페이가 없는 행사면 사실 내가 뭐 그 사람들한테 굳이 맞춰줄 필요가 없잖아. 그러면 물어본단 말이야. 어릴 때 저는 저 자리에 앉아서 내가 무대에 나가면 존나 멋있을 것 같은 데를 항상 생각했었다. 그래서 이 자리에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데 혹시 나와서 무언가를 보여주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손을 드세요. 나오셨을 때 만약에 긴장해서 무언가가 힘드시면 그냥 저랑 마술을 하시고 내려가시면 됩니다 라고 얘기하거든. 그럼 나와서 이제 나온 사람이 고마워할 때도 있고 족같아 할 때도 있어요. 그래서 그때 이제 불렀던 사람들 중에 기억이 나는 게, 첫 번째는 애야. 나 어린애가 이제 이렇게 똘망똘망 이렇게 나와가지고 마음속으로 그렇게 생각했죠. 아, 좆됐다. <laughs> 허허허. 그렇지, 망했구나. 음. 조그만 애가 이제 똘망똘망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육십 명? 앞에 칠십 명 가까이 있었어요, 사람들은. 그때 무슨 어디서 했는지 모르겠는데 무슨 봉사활동 같은 행사였어요. 그래서 페이가 내가 아예 없었고 밥 같은 거 뭐 사준다 그래가지고 내가 갔던 것 같거든. 그래서 똘망 똘망 재민 재민 이러면서 올라왔는데 어리더라고 애가. 그래서 우리 친구는 뭐 마술 할 줄 알아요? 이렇게 물어봤더니 저는 노래를 할 줄 압니다. 그래서 어, 그럼 노래 뭐 할래요? 그랬더니 걔가 She's Gone인가? 아니야, 그, 그 노래 있는데 천년의 사랑? 나를 위해서 그걸 부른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우리 친구는 그 노래를 어디서 배우게 됐나요? 저희 어머니가 좋아하는 노래입니다. 하, 이것도 건들 수가 없는데. 그렇구나. 그래? 근데 이제 앞에서는 반응이 존나 좋아. 막 웅성웅성하고, 심지어 내가 노래를 못하니까 내가 노래라도 잘하면 얘가 하다가 잘못하면 내가 같이 불러줄 수가 있는데, 그래서 <laughs> 마이크를 주고 어, 존나 화이팅. 모르겠다. 나는 진짜 모르겠다. 그냥 망했구나. 이미 이 빌드업은 무너졌구나. 그리고 딱 했는데 첫 음정부터 끝 음정까지 숨을 안 쉬고 들었던 것 같아. 아, 진짜 잘하더라. 와, 내가 묻혔어. 그래서 <laughs> 애 내려보내려니까 앵콜 존나 외쳐가지고 한 곡 반 정도 더 했거든? 무대를 앞에 너무 잘해놓으니까 아씨 개쫄리더라. 그래서 원래 할 마술 아니었는데 막 꺼내가지고 하고 그랬는데도 이길 수가 없었던 그런 기억이. 그리고 또 우리나라는 외국에 어린 거 치트키야. 외국 어린애가 길거리에서 바이올린 치고 있어봐. 와 씨발 나보다 돈 많이 벌 듯. 근데 어린애가 카와이 하잖아. 아, 끝이에요. 무대 위에 올라왔을 때 결과적으로 그것만큼 행복한 게 없어. 그 일이 한 번 있었고, 그리고 두 번째는 군대 위문 공연 갔을 때, 아, 나 아직도 기억나는데, 마술할 때 여러분 제일 큰 문제점이 뭐냐면 본인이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 할 때 이렇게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하나라도 안 되면 무너지는 마술들이 많거든. 근데 그걸 본인이 생각을 못 할 때가 생각보다 많아요. 그 군대에서 마술을 꿈꿨는지 아니면 나도 잘 모르는데 하여튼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손을 꽤 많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어휴, 그러면 혹시 이 안에서 본인이 생각할 때 이 무대에 꼭 안 서면 나는 후회할 것 같다. 아, 왜냐면 여러분 이 자리는 여러분들을 입증할 수 있는 자리다. 왜냐면 여러분 중대장님이 지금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. 이러면서 원래 그런 높은 사람들 오면 이렇게 얘기해주는 게 좋아. 그리고 그 얘기를 왜 해주냐면 얘가 있으니까 잘하는 사람이 나와서 하라는 거예요. 이거 잘하면 진짜 줄 수도 있으니까. 그때 중대장인가 하여튼 연대 되게 높은 사람이 하여튼 앞에 같이 앉아 있었거든. 근데 그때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요 친구가 자기가 마술을 할 줄 압니다 이러면서 갑자기 진짜 존나 당당하게 이렇게 손을 드는 거야. 그래서 와, 저 정도 용기면 잘하겠다 그래가지고 마술사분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하고 이제 이 친구가 나왔는데 갑자기 그 연대장님 나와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제일 높은 사람을 불렀어, 무대로. 그래서 뭘 할까 싶었는데 휴지 던지기를 한 거예요. 머리 위로 휴지 던지는 거 있잖아. 그 쫀득님한테 한 거다.
어떻게 말을 그렇게. 그래서 하여튼 이제부터 이 공이 없어질 거예요.
예. 그래서 내가 손이 떨리는 거야. <laughs> 앞에서 보고 있는데 와, 저걸 말려야 되나 씨발 어떻게 해야 되나. 그래서 이 첫 줄에 있는 그 존나 높은 사람들은 <laughs> 일단 아무 생각이 없어 보여요. 이 상황이 빨리 지나가, 이 또한 지나가리라 머릿속으로 그냥 가사 되뇌고 있는 것 같고, 뒤에 있는 병사들은 웅성웅성. 근데 또 여기서 이제 제일 코미디는 그 나왔던 그 사람이 너무 좋아하는 거야. 그러면서 막 앞에다가 박수를 유도해요. 야, 이런 인재가 있구만 이러면서 이제, 아니 공이 없어지니까 그 사람 입장에서는 공이 없어지잖아. 그거 모른다니까. 당연히 모르지. 아니 그리고 나쁘게 못했어. 잘했어 생각보다. 그래서 막 공을 계속 이렇게 없애는데, 아니 이 사람 입장에서 그거 신기한 마술이야. 그래서 이제 앞에서 막 전문 사람들이 왜 이렇게 반응이 없어? 이러니까 이제 앞에서 막 <laughs> 그 뒤에는 야 이거를 씨발 어떻게, 그러니까 기묘한 거예요 존나 반응이. 어 나도 뭐, 와 저걸 말려야 되나 어쩌나 막 이렇게 하다가 결론적으로 이제 잘 됐어. 되게 만족하고 내려갔어요. 그래서 그 밑에 있던 다른 사람들은 솔직히 기분이 좀 나빴을 수 있는데 그 제일 높은 사람이 일단 만족을 했으니까 뭐라고 얘기는 못하지 않았을까. 그 뒤에 뭐 잘했다고 얘기를 한 것 같긴 하거든요. 근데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다시는 이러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그 이후로는 안 했어요, 제가. 그 이후로 지금 제가 얘기한 걸 폐지한 이유가 그 사건 때문이야. 그때 솔직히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더라고. 그래서 내가 나가서 지금이라도 어우 중대장입니다, 박수 한번 주세요, 이걸 빨리 가서 내가 치고 막아야 되나 아니면 <laughs> 존나 막 불안했거든요. 절벽에서 다이빙하는 수준이 아니었죠. 거의 그냥 어? 이거 왜 안 나가요? 총구에 뭐가 낀 것 같다. 그죠? <laughs> 이거랑 거의 비슷한 거지. 아 진짜 무섭지.